부산 사상구는 장제원 그대로 했네. 지상님이네. 역시 제가 사상이거든요. 사상구는 또 4년 동안 그 장제원 의원의 또 큰 소리를 들어야 되네. 말했잖아, 하준아. 나 같은 애들이 많다니까. 그러니까 깊숙하게 부르면 하준아재 말이 맞는데 내처럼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Round 1. Fight.
뭐 마지막에 막말 파동이 크긴 컸지. 잘하는 분들이 아니고 그거죠. 투표. 뭐 그 투표가 뭐 인기 투표니까 잘하는 사람이 있지.
KO.
진짜 예외가 소다말배지. 소다말배가 어떻게 6이 되지.
Fight.
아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진짜. 소다말배 진짜 뭐 투표해달라고 진짜 5만 거 다 했을 텐데 엠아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7위라니. 와 진짜. 나는 이번에 투표해란 말도 않고 아무것도 나도 투표 안 했거든. 근데 7위를 했다는 거 보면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아씨 내하고 하준아재 투표했어도 6이 되는 건데 하준아재도 내 투표 안 했을까 얘가. 나하고 하준아재만 딱 했어도 순위가 바뀌었을 것 같은데 잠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KO. Round 3. Fight.
정치 철권해갖고 그냥 잠시 말해봤어.
Perfect.
이상하게 정의아재가 잘하는 건가?
You win.
정의아재 폴은 존나 무섭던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정의아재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정의아재가 날 잘 알아서 그런가? 아 정의아재 이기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Round 1. Fight.
좋아. 띠용.
KO.
<laughs> 띠용.
Round 2. Fight.
아, 이게 게임이가. <laughs> 이게 게임이가.
Round 3. Fight.
땅, 땅, 똥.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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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KO.
아, 아.
You win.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는 팀을 만들고 왔잖아요. 만들고 왔으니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B조. 그것도 그거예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됐어. 그래서 약간 이제 평준화 됐지. 그러니까 이게 뭐 랜덤 투표가 아니라서 그거 인기가 어찌 보면 잘하는 사람 수는 아닙니까? 이 순서대로 배치되니까 다 비슷비슷하게.
Round 1. Fight.
이 방식이 진짜 형평성 있는 것 같아요. 죽음의 조도. 근데 헬프미님이 불참했죠. 원래라면 죽음의 조가 B조인데 헬프미님이 참가를 안 해갖고 신청을 했는데 안 하더라고.
KO. Round 2. Fight. Perfect.
야, 헬프미하고 몇 명 아마 3명인가
Fight.
참가 안 했어요. B조에서는 진짜 좋아했을 거야. 거의 올라가 학장 멤버가 참가를 안 하니까 존나 좋아했을 거야. 뭐야, 분권 가다고 이거 되나? 이거 왜 들어갔지 방금? 방금 근접 분권이었나? 이거 들어가네?
Round 4.
생각 없이 썼는데. 아! 존나 아프네.
Final round. Fight.
아, 우와, 누가 엠쿨람을 이길라나? 엠쿨람 못 이긴다. 엠쿨람 못 이긴다. 이것이 바로 엠쿨람이다.
Get ready for the next
엠아재님 잘생기셨네요. 아, 그런 얘기 맨날 듣죠. 지겨워요 이제. 아, 이거 뭐 잘생기게 태어난 것도 죄지. 나에게 잘못이 있다면 너무 잘생기게 태어난 게 죄지. 야래 야래. 나나나나나나나나.
round 1. Fight.
또! <laughs> 둘!
Round 2.
없는 것 같아. 근데 아까 1 오른손 이거 들어간 것 같은데.
KO.
초! 아, 초초초! 아, 초초초!
Round 3. Fight.
야, 또 원투야. 아, 패링 할걸. 지상이 원투가 너무 습관적인데. 바꿀람한테 함부로 내면 카운터 나지. 카운터가 아니고 저기 패링 되지. 둘! 아.
KO. You win.
아니, 이 강한 지상님한테도 앵콜람이 이 정도면 정의아재는 아, 내가 정의아재가 잘하는 거가 내가 못 이기는 거가.
Get ready for the next
아, 난 정의아재를 잘 못 이기지 요즘. 아, 이게 인간 상성이 약간 있는 건가. 아, 정의아재를 내가 왜 못 이겨.
round 1. Fight.
우와! 아, 야, 흘릴걸.
Round 2.
아, 킹으로도 못 이겼어. 이번에. 잘하더라. 우와, 이거 어떡해. 오케이, 안 돼! 아, 이질풍 맞았네. 야래, 야래.
Round 3. Fight.
하이, 하이, 하이야. 아이, 와고 맞냐. 1픽은 파콜람이에요, 저 대회도. 1픽은 파콜람. 2픽이 이제 킹이지.
KO.
파콜람, 파콜람, 꿀람, 꿀람, 파콜람.
Fight.
하! 건니. 근데 저는 파콜람도 잘 잡아요. 나 킹으로 할 때도 파콜람한테 실전도 그렇고 물골드한테 졌는데도 킹으로도 물골드한테 한 판 이겼어. 솔직히 좀 악식긴 하지. 이길 수도 있었는데 좀 뭐 항상 결과론적이지만. 그리고 킹으로도 킹 자체가 파쿨람 잡기에도 나쁘진 않아요.
Fight.
아니 원래 폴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나 정의아재를 못 잡지? 아,
Fight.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이건 또 뭐야?
Round 3. Fight.
아, 응, 아. 네, 메이크 스틱이 제일 나아요. 아,
KO.
메이크 스틱이 국민 스틱이지.
Fight.
역강등 가나요? 역강등이야 그냥 강등인데. 따! 아! 아, 아, 아.
Great.
아! 아, 왜 안 들어가지, 이거?
You win.
겁네. 아, 엠쿨라 막을 사람 다 오락해라. 다 치기 핀다. 엠쿨라 막을 사람 없다.